지역민들 위해서 환원을 정말 나는 해야 된다 봐요.
음, 음,
해야 되고 또 주변도 좀 농장 주변도 좀 많이 좀 가꾸고 가꾸고 제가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 놨던 이유도 어, 예, 예, 왜냐면 인식을 좀 바꾸려고 바꾸려고 우리 농장 하면 인식을 해요.
음. 어, 그래서 꽃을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예요? 아, 음,
농장, 돼지 농장 그러면 뭐 그 막연히 떠오르는 그 그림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걸 좀 바꾸고자 제가 이걸 저렇게 조성을 한 거예요.
음,
하고 이제 지금 뭐 이제 이 년째 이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그렇게 예쁘지는 않지만은 세월이 가고 저 나무들이 어느 정도 많이 크고 하면
음, 음, 음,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이 내 농장에 대한 인식이, 아, 거기는 위니지 농장, 음, 그 하면 깨끗하게 잘. 음, 농장에 일 층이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백 퍼센트라는 팬이 지금 백 퍼센트 돌아가고 있고, 지금 온도 게이지들 각각 방방이 온도들이 지금 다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나오는 거고, 예.
아,
이게 일 층, 이 층, 제 농장이 일 층, 이 층이거든요.
아, 이, 아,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예, 예. 이 층 농장입니다.
아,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표시, 표시가 이런 환경으로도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시스템이 이렇게도 이제 방방이 표시돼요.
오, 그게 하나 방이에요?
이렇게. 예, 이 하나, 하나 방방이에요.
아, 아,
방들, 방들이에요. 방들. 방들이에요. 이제 이 방방이.
음,
이게 이제 일, 이 층. 이제 이 층은, 이 층도 똑같습니다.
음,
이 층도 똑같은데, 이렇게 지금 현재 온도가 지금 많이 올라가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붉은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음. 아, 덥, 덥다는 건가요?
이제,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예, 제가 여기 설정해 놓은 것보다 지금 설정 온도를 넘어섰다.
어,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이걸 보여주는 거죠. 깜빡깜빡하면서.
그러면은 설정 온도보다 높아졌으니까 팬들이 더 많이 지금 돌아가서 온도를 낮추나요?
그렇죠.
자기들, 아,
그렇죠. 지금 현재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이거는 이제 풀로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네네. 아, 그렇구나.
근데 그 상황을 이제 눈으로 보여주는 거죠.
어, 아, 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요?
보여주는 거고. 이제 저는 원래 이제 그, 예, 예.
아,
그 저는 이제 봉사를 이렇게 해왔던 그 있다 보니까 저 여기 인연이 닿아가지고 이 한, 한 팔 년, 음, 칠 년인가 팔 년 전에 인연이 닿아가지고 여기 이제 위원으로 참여를 하게 됐어요.
아, 네네네네네네. 예, 네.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어, 거기 지내다 보니까 이번에 제가 이제 회장 취임을 이제 다음 달에, 아니, 이달이죠.
아,
오늘, 오늘 일 일이죠.
오늘 유월 일 일이에요.
예. 그 앞에 철자, 이니셜 철자만 well, well production.
네,
그런 이제 생산을 잘, well이라는 원래 잘 하자는 뜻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그 첫, 첫째 자고, 그 다음에 N은 no accident, 사고를 없애자. 어, 어.
음,
그런 뜻이고, G는 good price, 가격을 잘 받자. 네, 가격을, 좋은 가격을 받자 이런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철자만, 첫째 자만 이제 따가지고 뒤에 이제 모음을 하나씩 붙인 거죠. 그래서 위니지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음.
어. 예, 예. 저리 들어가가지고 지금 팬 저렇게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일 층 구조는 그렇고 이 층은 공기가 저 밑에, 모든 사료는 여기서 종류별로 다 공급이. 한 가지 사료에 통은 두 개예요. 어, 새 사료하고 같이 섞이면 상하니까. 왜냐면 아니 수분이 달라요.
아, 어, 음.
수분이. 예. 그래서 이제 통을 두 개씩 쓰죠. 그러면 이거, 이거 다 쓰고 나면 이 통 깨끗하게 잔량을 쓸 수 있으니까 좀.